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나요? 은퇴 후 이십 년, 삼십 년. 과연 어떻게 살아야 할까? 사실 우리보다 먼저 이 길을 걸어간 사람들이 있습니다. 바로 일본의 단카이 세대입니다. 단카이 세대는 천구백사십칠 년부터 천구백사십구 년 사이에 태어난 일본의 베이비붐 세대를 말합니다. 이들은 일본 경제의 황금기를 이끌었던 주역들이죠. 하지만 지금은 어떻게 살고 있을까요? 이미 칠십 대 중반이 된 이들의 현재 모습에서 우리 한국의 오공육공 세대가 꼭 알아야 할 현실적인 교훈들을 찾아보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단카이 세대가 은퇴 후 경제적으로 어떻게 살아가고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재취업과 재고용 이야기입니다. 일본에서는 이미 칠십 세까지 일하는 것이 일반적이 되었습니다. 단카이 세대의 많은 분들이 정년퇴직 후에도 같은 회사나 다른 곳에서 계속 일하고 있어요. 물론 이전보다 급여는 줄었지만 완전히 소득이 끊기지는 않았다는 점이 중요합니다. 여기서 우리가 배워야 할 첫 번째 교훈은 평생 현역 마인드셋입니다. 은퇴를 완전한 끝으로 보지 말고 새로운 시작으로 보는 관점 말이죠. 한국도 이제 정년이 연장되고 있지만 더 중요한 것은 우리 스스로 계속 일할 수 있는 능력을 기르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소자본 창업과 부업입니다. 정말 흥미로운 사례들이 많아요. 평생 회사원이었던 어떤 분은 은퇴 후 작은 도자기 공방을 열었습니다. 처음에는 취미였는데 이제는 생활에 보탬이 될 정도의 수익을 올리고 있어요. 또 다른 분은 삼십 년간 쌓은 경영 경험을 바탕으로 소상공인들에게 컨설팅을 해주고 있습니다. 이들의 공통점은 무엇일까요? 바로 자신의 경험을 자산화했다는 점입니다. 여러분도 지금부터 생각해보세요. 내가 가진 경험과 취미 중에서 수익으로 연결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인지 말이죠. 세 번째는 연금과 재정관리입니다. 일본도 우리와 마찬가지로 국민연금만으로는 생활이 어려워졌습니다. 그래서 단카이 세대 중에서 노후를 잘 보내는 분들의 특징을 보면 젊을 때부터 다층적으로 노후 자금을 준비했다는 점이에요. 국민연금, 퇴직금, 개인저축, 그리고 부동산까지. 여기서 중요한 것은 시간입니다. 지금 오십 대, 육십 대라면 아직 늦지 않았어요. 하지만 미루면 미룰수록 선택의 폭은 줄어듭니다. 이제 경제적인 부분을 넘어서 삶의 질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사실 이 부분이 더 중요할 수도 있어요. 첫 번째로 고독과 고립의 문제입니다. 솔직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본의 단카이 세대 중에는 심각한 고립감에 시달리는 분들이 많습니다. 특히 남성들이 더 심각해요. 평생 일만 하다가 은퇴하니까 갑자기 할 일도 만날 사람도 없어진 거죠. 고독사라는 단어를 들어보셨을 텐데요. 일본에서는 이미 사회 문제가 되었습니다.
혼자 집에서 쓸쓸히 세상을 떠나는 노인들이 매년 증가하고 있어요. 여러분, 이것이 남의 일이 아닙니다. 한국도 이미 같은 길을 걷고 있어요. 특히 코로나십구 이후 사람들 간의 관계가 더욱 단절되었죠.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답은 관계 투자입니다. 은퇴 전부터 회사 밖의 인간관계를 만들어야 해요. 동호회든 종교 모임이든 봉사활동이든 상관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나를 필요로 하는 곳, 내가 소속감을 느낄 수 있는 곳을 찾는 것이죠. 두 번째는 지역사회 활동입니다. 반면에 성공적으로 노후를 보내고 있는 단카이 세대는 어떨까요? 이분들의 공통점은 지역사회에 적극적으로 참여한다는 점입니다. 어떤 분은 동네 마을 만들기 프로젝트에 참여해서 젊은 세대와 함께 지역 축제를 기획합니다. 또 어떤 분은 초등학교에서 아이들에게 전통놀이를 가르쳐주는 자원봉사를 하고 계세요. 이런 활동들이 단순히 시간 때우기가 아니에요. 이분들에게는 새로운 정체성이자 존재 이유가 되는 거죠. 한국에서도 이미 많은 복지관이나 주민센터에서 다양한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어요.
Ya Zal Jalali wal Ikram.
지금부터라도 우리 동네에는 어떤 활동이 있는지 찾아보시면 어떨까요?
Di pagi yang penuh berkat ini, kami semua hamba-hamba-Mu.
세 번째는 취미의 전문화입니다. 정말 인상 깊었던 사례가 있어요. 평생 회사원이었던 어떤 분이 은퇴 후 사진을 시작했는데 지금은 지역사진 동호회의 회장이 되어서 개인 전시회까지 여시더라고요. 또 다른 분은 젊을 때부터 좋아했던 목공을 본격적으로 시작해서 이제는 손자들 장난감을 직접 만들어주시고 있어요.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시간 부자가 되었을 때 무엇을 할 것인가를 미리 준비하는 거예요. 갑자기 시간이 많아졌다고 해서 취미가 생기는 게 아니거든요. 지금부터라도 주말에, 퇴근 후에 조금씩이라도 나만의 취미를 개발해 보세요. 그것이 나중에 여러분의 삶을 풍요롭게 만들어줄 거예요. 자, 그럼 이제 일본 단카이 세대의 경험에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핵심적인 교훈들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교훈, 돈보다 건강과 관계가 핵심입니다. 물론 경제적 준비도 중요해요. 하지만 아무리 돈이 많아도 건강하지 못하거나 외롭다면 행복할 수 없습니다. 단카이 세대를 보면서 깨달은 것은 나이가 들수록 건강과 인간관계의 가치가 기하급수적으로 커진다는 점이에요. 지금부터라도 운동 습관을 만들고 정기 건강검진을 받으세요. 그리고 가족, 친구들과의 관계에도 투자하세요. 이것들이 나중에 여러분의 가장 큰 자산이 될 겁니다. 두 번째 교훈, 은퇴는 멈춤이 아닌 재설계입니다. 많은 분들이 은퇴를 인생의 끝으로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에요. 평균 수명이 늘어나면서 은퇴 후에도 이십 년, 삼십 년을 더 살아야 합니다.
이 긴 시간을 그냥 보낼 건가요? 성공적인 노후를 보내는 단카이 세대의 특징은 은퇴를 새로운 인생의 시작점으로 본다는 점이에요. 새로운 일, 새로운 관계, 새로운 취미. 모든 것을 새롭게 설계하는 거죠. 여러분도 지금부터 은퇴 후의 삶을 구체적으로 그려보세요. 어떤 일을 하고 싶은지, 어디서 살고 싶은지, 어떤 사람들과 함께하고 싶은지 말이에요. 세 번째 교훈, 젊을 때 혼자 잘 사는 법을 연습해야 합니다. 이게 정말 현실적이지만 중요한 이야기예요. 나이가 들면 들수록 혼자서 해결해야 할 일들이 많아집니다. 배우자나 친구들이 먼저 세상을 떠날 수도 있고 건강상의 이유로 혼자 있는 시간이 많아질 수도 있어요. 일본의 단카이 세대를 보면서 느낀 것은 혼자서도 충분히 행복할 수 있는 사람들이 노후를 더 잘 보낸다는 점이었어요. 혼자 요리하기, 혼자 병원 가기, 혼자 시간 보내기. 이런 것들을 미리 연습해 두는 거죠. 여러분, 오늘 일본 단카이 세대의 이야기를 통해 우리가 얻은 가장 중요한 깨달음은 무엇일까요? 바로 노후는 준비하는 만큼 달라진다는 점입니다. 경제적 준비도 중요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건강과 인간관계, 그리고 새로운 삶에 대한 마음가짐이라는 것을 알 수 있었어요. 지금 이 순간부터 시작하세요. 내년부터가 아니라, 다음 달부터가 아니라, 바로 지금부터 말이에요. 여러분의 노후는 지금 이 순간의 선택들이 만들어갈 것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